2020 고1 모의고사 11월 31번 빈칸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런데 31번 빈칸 문제, 빈칸이 첫 번째 문장에 이렇게 뚫렸지. 이런 경우는 거의 다 이제 주제문이야. 그지? 그래서 이 빈칸에 들어가는 이 빈칸을 찾기 위해서는 바로 아래쪽에 구체적인 이야기에서 이 안에 들어가는 이야기를 찾아야 된다는 것. 그리고 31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빈칸은 아니었다고 생각한다. 그럼 한번 볼게. There is nothing more fundamental. 더 근본적인 것은 없습니다. 자, 뭐에? 인간 어떤 정신에 than 이하보다 근본적인 것은 없다. 그 than 이하가 뭐냐? 바로 필요성이야. 해놓고 이건 추상명사 보충절 압축이다. 어떤 필요성? 바로 to 이하 하려는 그런 필요성보다 더 인간 정신에 근본적인 것은 없다. 그러면 인간 정신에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것이 뭐라는 거지? 바로 이거지. to 하려는 그러한 필요성이 가장 근본적인 것이다. 바로 그게 어떤 필요성인지 아래쪽에서 찾는 거야. 그래서 그것은 바로 이 그것은 그 필요성은 intuitive force, 어떤 직관적인 힘입니다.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네 sparks our imagination, 우리의 상상력에 불을 붙이는, 그러니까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리고 life-changing opportunities, 삶을 변화시키는 기회로의 그런 문을 여는, 이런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기회로 가는 길을 열어주는 그러한 것이 바로 직관적인 힘이래. 바로 이 필요성이. 그리고 그것은 촉매제입니다. 진보와 개인적 자유에 대한 촉매제입니다. 또 이렇게 할 필요성이 바로 이런 진보, 개인적 자유의 촉매제된다. 자, 이거 너무 general한 얘기라서 아직까지는 모르겠어. 근데 그 다음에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Public transportation, 대중교통이 has been vital, 아주 필수적이어 왔습니다. 바로 그 진보와 자유에. 얼마 동안? 2세기 이상 동안. 그러니까 2세기 넘게 동안 그 진보와 자유에 필수적이어 왔다. 어라? 그럼 뭐야, 이거 빈칸에 들어가는 거. 이런 촉매제, 진보와 어떤 자유에 있어서 촉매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게 바로 뭐라는 거야? 대중교통이라는 거네. 그럼 여기 대중교통에 대한 필요성이네. 자, 그럼 계속 가자. 그 운송산업은 항상 more than carry travelers, 여행객을 나르는 거 이상을 해왔습니다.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까지. 그리고 또 그것은 바로 이렇게 운송산업이 사람들, 장소, 가능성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또 운송산업은 접근을 제공합니다. 뭐에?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에, 계속 명사절, 그들이 사랑하는 것에, 그리고 그들이 되려고 열망하는 것에 대한 그런 접근도 제공해 준대.
자, 그렇게 함에 있어서 바로 그 운송산업은 공동체를 성장시키고 직업을 만들고 경제를 강화시키고 사회 상업적 네트워크를 확장시키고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해주고 그리고 돕습니다. 오형식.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성취하도록 돕습니다. 그럼 뭐 딱 뭐냐? 바로 대중교통, 어떤 운송 시스템에 대한 필요성이네. 이게 바로 뭐지? 모바일, 이동하려는 그러한 필요성, 어떤 욕구, 그런 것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없다. 이렇게 매치가 된다고 하겠다. 뭐 너무나 쉽게 추론될 수 있는 그런 빈칸이었고, 그래서 뭐 이거 내신 공부니까 이 단락에 있어서 만일 변형 문제를 낸다 그러면 개인적으로 아주 막 추천하고 싶은 그런 문제는 아니야. 혹시 나온다 그러면 이제 일단 주제 문제는 너희가 정리를 잘 해뒀으면 좋겠고, 그 다음 그 외적으로는 그렇게 뭐 아주 추천하고 싶지 않다고 하겠다. 그래서 뭐 주제 문제 또는 이제 요약 문제, 그 정도에서 정리 잘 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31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